아이들을 탈출시켜도 마귀놈들에게 개 죽음을 당할 터인데 난 무공을 다 잃었을 때 그 간절함 속에 비로소 비의가 보이리라. 이인일정 사인일심, 이인일정 행, 협, 일심. 일심은 최후의 비의는 무공이 아닌 협을 행하는 마음이다. 나는 여기서 무적행을 부수어 나의 협을 행하리니 너는 나가서 광명천지 가르며 너의 협을 행하라. 나는 여기서 이 어둠을 삼키어 나의 협을 행하리니 너는 나가서 이 어둠을 딛고서 너의 협을 행하라. 무엇을 위해 사느냐, 무엇을 위해 죽느냐, 너의 길은 내가 선택하지 않는다. 누구를 위해 사느냐, 누구를 위해 죽느냐, 너의 길은 너의 눈에 보일 뿐이다. 선처는 듣거라. 맹도는 황실호위가 아닌 간호인으로 죽고자 한다. 필요는 듣거라. 푸른 쌍검역객의 뜻을 무기로 만들지 말라. 출구는 저쪽이니 뒤돌아보지 말고 가라.